벌써 십삼 점. 나이스. 두 판만 이기면 됩니다.
Now I done grew up around some people living their life in bottles. Granddaddy had the gold, dope every day in Chicago. Some people like.
와, 이거 봐. 미쳤다니까. 바, 마티디 이거. 후! 호돈신 최대한 경계해주고. 어, 가운데 주면 너무 위험한데? 아, 위험할 것 같더라. 아, 네이마르 빠르네. 앙까라 메시 파울! 패널인가요? 아, 아니네. 아, 패널 주면 안 되나?
야, 정말 대단한 골 나왔어요.
와, 메시!
정말 흉내내기 어려운 그러한.
아, 미쳤다. 진짜 메시다. 이게 메시다. 자신이 없기 때문에 살짝 내준 다음에 감아차기로 조져버리기. 여러분들도 프리킥 자신 없, 없으면 저처럼 이렇게 차시기 바랍니다. 뭐야! 와! 와, 이거 오졌다. 야, 이거 리플레이 좀 보지. 와, 화룡정점 칩슛까지 멋있었다. 와, 개지렸다. 진짜 인정한다. 와, 패스가, 패스 보고 놀래가지고 슈팅 보고 또 놀랬네. 야, 상대방분도 되게 강심장이야. 저기서 칩슛을 해? 어, 잘해. 진짜 이거 하, 상대방분 이거 하이라이트다. 이거 영상 남겨줘야겠다. 아! 아, 또 이 사람이야. 아, 이 사람 잘하는데. 아, 이 사람 싫어.
네, 굿패스입니다.
비에리! 아! 아, 비에리 형. 하나 좀 멋있게 좀 꽂아 넣어주지 좀. 형 넣어줄 때 됐어, 멋있게. 아, 뭐야!
아, 엄청난 선방입니다. 이런 선방 하나가 전체적으로 팀 분위기를 바꿔놓을 수가 있습니다.
아, 자꾸 그렇게 하실 거예요? 아, 코너킥 그만! 그만, 그만. 그만하고 싶어, 그만.
어! 어, 무서워. 아, 주면 안 됐지. 너무 뻔했잖아, 거기 패스 줄 거. 상대방은 지금 어? 보통 내기가 아니라고. 다 예측하고 있다고. 평소랑 다르게 플레이하라고. 알았지? 찔러주고. 늦었잖아, 새끼야. 늦어. 아우 씨, 답답하네. 잘한다 근데. 나 이거 두 판 다 저 사람 때문에 한 판 이기고 한 판 비겨야 되네. 아, 또 만났어. 아, 진짜. 아니, 사람 오지게 없나 보네. 어, 진짜 뭐야? 에이, 오바다. 야, 오바메양이잖아, 진짜. 아.
야, 정말 기술적으로 나왔습니다. 정말 대단한 능력치인데요. 저
한 골은 괜찮아. 언제든지 많이 할 수 있어. 미하엘 발락! 언제든지 많이 할 수 있습니다. 붐님 대리하시죠? 나이스 대리. <laughs> 아, 비에리 형 이번 거 좀 괜찮았잖아. 하나 좀 해결 좀 해줘.
분위기에서는 실책을 하면 안 됩니다.
아, 너무 힘들어.
흐름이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이 사람 너무 잘해, 수비를. 야! <laughs> 야, 이 개, 씨.
더 집중해야 됩니다.
야.
아, 이런 상황에서의 실책은 치명타가 될 수 있거든요.
아. 아, 진짜, 씨. 천재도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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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야, 이번 판 못 이기면은 나 강등이다.
효근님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 뭐 쪽쪽이요, 시오.
아, 또 만났어! <laughs> 야, 이분도 나 만나고 조졌네, 두 판. <laughs> 패패네. 아, 이분 잘하는데 왜 패패했지? 와, 그만 만나자, 그만 만나. 천재 노창님, 그만 만납시다. 아니, 매칭이 뭐 하루에 네 번이 되냐.
까비.
아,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 거의
<gasps> 결혼한다고요?
그런 멋진 선방입니다.
아, 나이스! 축배를 들어라. 아, 모글리스님 축하드려요. 저랑 동갑이신데 또 결혼을 형사 났네. 축하드립니다. 결혼 축하 골입니다. <laughs> 아, 나가토모 유토. 드디어 이겼네, 이분. 아, 미치겠다. 이분 공식 경기에서 네 번 만났어요. 진짜 너무 힘들었어요. 챌린지 강등당했어. 저분 세 번 만나가지고 세, 세 번 비겨가지고 처음으로 이겼네요. <laughs>
I'm making this the last time I break down. Holding on to my breath, no sound.